예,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또한 주님이 주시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제 다리오 왕이 다리오 왕이 이제 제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다니엘을 굉장히 신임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이 제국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제이인자 총리 세 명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는 그런 총리로 이 다니엘을 세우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에 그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 이 귀족들이 다니엘을 시기 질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하고 이제 고발할 근거를 찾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하나 법, 법에 대한, 또한 우리 나라에 대한 규칙 하나 어기는 것 없이 무엇 하나 허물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을 바라볼 때에 다니엘이 믿는 그 신, 그 율법 외에는 어, 허물을 찾을 수 없겠다 하고 이제 계략을 꾸미는 그런 내용이 오늘의 말씀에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나오는 그 총리들과 이 고관들, 이 법관들, 어찌 보면 이 귀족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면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이죠. 여러분들, 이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 중에 어떤 좀 되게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거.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친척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 우리 사람의 습성을 너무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남이 잘 되는 거 보면 너무 배가 아픈 겁니다. 너무 그러니까 내 처지와 그리고 남의 처지를 비교해 볼 때 나보다 잘 되는 것을 눈꼬셔서 못 보겠다는 것이죠. 더욱이 여러분들, 이 다니엘은 이 포로 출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노로, 노예 출신입니다. 이런 출신이 비천한 이런 사람이 이 나라의 왕 다음에 그 총리를 맡는다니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른 총리들과 다른 이제 귀족들, 고관들이 이 다니엘을 이제 넘어뜨리고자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여러분들, 왕이 신임하는 데 있어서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다. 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민첩하다라는 것은 많은 관료들 중에서 이 다니엘의 능력이 굉장히 출중하고 탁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눈에 확 띄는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그러니까 빛을 발한다 그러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정말 그 말 어투 안에서 그리고 행동 안에서 하는 모든 것들 안에서 그의 그런 능력, 탁월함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능력이 있는 것은 어찌 보면 그래요. 축복이기도 하지만 축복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는 또한 시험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그 다니엘의 실력과 다니엘의 능력, 그리고 왕의 신임을 얻은 다니엘을 시기와 질투하는 이 고관들의 마음은 어디로 나아가냐면 바로 공격적인 그런 행동으로 나간다는 것이죠. 우리의 이 죄된 마음은요, 항상 그래요. 가만히 놔두면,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죄된 마음은 이게 씨앗이 돼서 어떤 형태의 행동으로 또한 표현으로 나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사람들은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시기와 질투가 들어왔던 것 같다, 아니면 내 마음 가운데 교만이라는 것이 조금이라도 들어온 것 같다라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점검을 할 때에 그런 것이 발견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기도하고 또한 말씀 가운데 이 죄된 씨앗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죄된 씨앗을 제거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어떤 형태로든 이게 행동으로 또 말로 어떤 형태로든 표현이 된다는 것이죠. 이 다니엘을 시기와 질투하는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나타나면 계략을 꾸미기 시작하죠. 행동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무리 이 고관들과 이 관원들이 다니엘의 허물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얼마나 바르게 살았으면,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찌 보면 그래요. 법 없이도 살았던 사람이 다니엘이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표본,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런 삶의 그런 본, 본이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청문회에 대한 것도 가끔 보게 됩니다. 거기서 보면 정말 와, 혀를 내두를 정도로 아주 철저하게 조사하고 아주 요만한 꼬투리 하나만 있어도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뭐 그 당사자는 물론이고 친척 아니면 자녀들, 가족 모든 구성원들을 다 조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학업에 대한 거, 뭐 부동산 투기를 했느냐, 위장 전입을 했느냐, 보면 여러분들 하나도 안 걸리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저도 이제 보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장관의 자리에 아니면 국가의 요직에 앉을 수 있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뭐 그런 허물들이 막 엄청나게 드러나는 거예요. 단 한 명도 그냥 넘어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처럼 여러분들 이런 청문회와 같은 국가적인 자리에는 얼마나 많은 조사를 하고 공격을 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그들의 생활을 면밀히 조사해보고 들춰내려고 했겠습니까? 다니엘의, 다니엘을 향한 건 더 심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오늘 말씀처럼 다니엘의 삶 속에는 법적인 거로, 나라의 규칙적인 거로, 질서적인 거로 단 하나의 허물도 찾아낼 수 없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라는 것이죠. 정말 누가 보지 않아도 법 없이 사는 사람, 청렴결백하게 산 사람이 다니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전에 제왕들로부터도 많은 신임을 받았습니다. 어찌 보면은 그 안에서도 많은 유혹거리들이 있었지 않겠어요?
다니엘이 좋은 자리에 있을 때 요직을 차지하기 위해서 뇌물을 바치려고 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런 좋은 자리에 있을 때 다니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무엇 하나 막 이렇게 어, 불법적으로 부정과 부패하듯이 이렇게 건네려고 한 사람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또한 다니엘의 위치에서 얼마나 많은 권력을 쥐고 있, 있었습니까? 하고 싶은 거는 많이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자신의 위치에 어, 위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자세로서 부정과 부패를 하지 않고 그 나라의 질서와 규칙을 잘 지키며 살았던 사람이 다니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초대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로마의 총독이 로마의 총독이 로마 황제에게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는 그 사람들은 참 신기한 사람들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스스로 법을 지킵니다. 그들은 스스로 질서를 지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기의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며 그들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라는 그런 그 서신서, 그런 보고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는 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늘의 백성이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곧 우리는 이 세상의 빛이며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세상의 질서와 세상의 규칙도 또한 최선을 다하여 따른다는 것이죠. 다니엘이 그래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다니엘의 청렴결백한, 그러니까 허점을 찾을 수 없는 이 다니엘의 삶 가운데에 그들이 찾고자 찾아낸 계략이 바로 그런 것이죠. 단 하나의 허점, 그것은 바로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이게 다니엘의 약점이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만 섬기는 다니엘의 그 신앙과 믿음이 약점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계략을 짜죠. 다리오 왕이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을 너무 좋아하고 신임하니까 오늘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반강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어떤 거냐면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이 말은 무엇 뜻입니까? 지금 온 나라에 있는 모든 관원이, 요직에 있는 왕 당신을 따르는 모든 요직에 있는 우리 관원들이 의논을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의 의논, 의견을 무시한다면 어, 왕에게도 큰 부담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 총독들이 머리를 쓴 것이죠. 굉장히 세상적으로 보면 똑똑하게 똑똑하게 머리를 쓴 것입니다. 다니엘을 넘어뜨리려고. 그래서 이 당시에는 여러분 정치와 종교를 빼는 걸 분리시킬 수가 없는 시대입니다. 곧 종교는 정치이며 정치는 종교라는 것이죠. 이 당시에 제국의 황제 왕은 신의 아들이며 신의 대리자라는 것입니다. 곧 왕을 섬기지 않고 왕을 숭배하지 않는 것은 정치적으로 왕을 따르지 않고 왕을 섬기지 않는 것과 같이 여겨지던 시대라는 것이죠. 이 총리들을 그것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니엘은 다리오 왕을 잘 도와주, 어, 도와주고 또한 잘 그 법에 대한 것들을 지켜왔죠. 그러나 이 그 왕의 명령보다도 더 우선순위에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갔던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다니엘의 공격거리가 되었고 다니엘의 약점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어느 때는 우리에게 불이익을 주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 열심과 열정이 어느 때는 우리에게 손해를 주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취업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는 기독교 회사에 가면 굉장히 좋아요. 목사님, 이번에도 취직된 청년이 있는데 목사님 갔더니 아침마다 큐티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모여서 예배를 합니다. 너무 행복해합니다. 근데 어떤 청년은 취직을 어 이제 그 준비해서 갔는데 면접관이 어 작은 회사니까 그러겠죠. 어 기독교인이네요. 그럼 주일에는 꼭 그 교회 나가나요? 저 교회 나가야 됩니다라고 했더니 안 됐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찌 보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니까 우리 삶 가운데 불이익이 다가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다니엘의 삶 가운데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좀 놨다면, 하나님을 좀, 어, 좀 거리를 뒀다면 이런 공격도 당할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고난과 환난의 시간에 우리 믿음의 진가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여기 고난이라는 것은 굉장히 쓰라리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거지만 결국엔 여러분들 이 고난의 시험을 지나고 나면, 우리의 믿음으로 이, 이 고난과 시험을 이겨내고 나면 놀라운 열매와 영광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주어지죠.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몰랐겠습니까? 다니엘은 다 알고 있었죠. 그들의 계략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왕이 그 조서의 도장을 찍힌, 찍은 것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곧 이제 다니엘이 평상시처럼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는 그 행위가 왕의 명령을 어기는 게 된 것이고, 왕의 법을, 나라의 법을 어기는 게 되는 것이고, 사자굴에 자기의, 자기가 빠져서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는 죽음의 기로에 있는 것도 알았다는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개인에게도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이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솔직히 말해서 저도 굉장히 자신이 없더라고요. 정말 이 생명의 위협의 순간에 뭐 경험해 본 적은 없으니까 닥쳐왔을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물론 지금의 마음은 당연히 주님을 선택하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과연 이 죽음의 기로에 섰을 때 다니엘처럼 모든 것을 알고도 의연하게 단 하나의 조금이라도 타협하지 않고 주님을 선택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과 생각을 잠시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다니엘이 삼십 일 동안만, 여러분들 이 조서의 명령이 삼십 일 동안이잖아요. 삼십 일 동안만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는 행위를 멈출 수 있었지 않았을까? 아니면 이 삼십 일 동안 그냥 속으로만 기도해도 되지 않았을까? 왜 굳이 꼭 그 정해진 시간에 거기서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됐을까? 아니면 정해진 시간에 속으로만 그냥 기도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죠. 아니면 삼십 일 동안 이게 세 번 하던 거 한 번으로 줄여가지고 남이 안 볼 때에 새벽 시간에 한 번만 하면 되지 않았을까? 또한 좀 더 나아가서는 삼십 일 동안 기도할 때에 집의 창문을 잠그고 다 닫아놓고 아무도 못 보게, 뭐 하는지 모르게 집의 창문을 다 닫아놓고 그냥 하루에 세 번 기도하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평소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 정해진 시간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니엘을 시기와 질투하는 적대, 적대적으로 하는 총리들과 그의 관원들이 감시하지 않고 있었겠습니까? 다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창문을 활짝 열고 평소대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다는 것은 다니엘은 조금의 타협도 없다는 것, 정말 요만큼의 타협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작정했으면 작정했지 내가 이런 위협에 굴할 것이냐. 오직 나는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이죠. 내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니 주신 것도 하나님이고 취하는 것도 하나님이니 나는 주님만 바라보며 내가 주님께 나아가는 내 헌신과 내 결단대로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린다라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확고했기 때문에 이런 믿음의 행위가 나타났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타협 없는 믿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좀 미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시기에는 얼마나 기쁘시고 얼마나 행복하시고 얼마나 대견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건 쉽습니다. 근데 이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이 백보 뒤로 물러서는 것이 될 것이고, 결국 나중에는 우리가 어디, 어느 방향으로 향하는지도 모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타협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아, 요만큼만 양보하면 좀 편해질 수 있으니까 아, 조금만 양보하면 되지 않냐, 융통성 있게 살아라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융통성 있게 사는 건 좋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는 융통성 있는 삶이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곧은, 곧은 모습대로, 뿌리를 깊게 내린 튼튼한 나무의 모습대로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믿음의 결단, 결국엔 생명의 위협으로 다가오지만 우리는 다니엘의 그 전에 믿음의 행보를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만을 선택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높이셔서 영광과 존귀의 자리에 앉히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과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시험 공부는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인내하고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고 그 시험 준비를 잘해서 시험을 잘 치러내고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에는 그에 따른 합당한 열매와 영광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세상의 이치도 그래요. 운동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운동 경기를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학생들이 시험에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 승진의 시험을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모든 시험은 준비하는 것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그 시험을 충실하게 잘 치러내고 좋은 성과를 거뒀을 때는 그에 따른 열매와 영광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이런 고난과 환난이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손해보고 불이익 당하는 일이 다가옵니다. 이때에 우리의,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과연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이익을 취하기 위하여 이 고난을 모면하기 위해서 주님을 멀리하는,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모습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당장은 정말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당하며 어찌 보면 내가 큰 손해를, 위협을 당할지언정 내가 믿는 하나님을 붙잡고 갈 것이냐, 이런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에 우리는 다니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니엘에게 하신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축복을, 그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에 새기시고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